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오늘도 이렇게 함께 공동체에 모여 나눔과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주님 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저희의 생각대로 나아가지 아니하고 주님께서 이끌어주시는 길대로 나아갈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모든 시간도 주님께서 함께 해주시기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어제 이제 중림동에서 사역을 하면서 항상 이제 저를 이제 잘 챙겨주시는 아버님 한 분이 계시는데 그 아버님하고 어제 얘기를 이제 나누게 된 게 제가 중림동 좁은 방이라고 해서 규모를 알고 있던 게 저희가 가는 그 메인 건물 두 개랑 그 밑으로 내려가면은 있는 그쪽 그냥 집 한 5, 6가구 정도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조금 더 가서 이제 여인숙 건물들이 몇 개가 있는데
이쪽으로.
그 교회 있는 데 쪽으로, 성당 반대편으로.
성당 쪽으로? 성당 반대편으로.
네. 그쪽에도 이제 여인숙처럼 이제 여인숙 건물을 이제 좁은 방으로 만들어 놓은 데가 있고, 그래서 거기가 이제
우리 서부역 가는 길 그쪽 편으로 있는 거예요, 우리는?
서부역 쪽으로 가는 길에서 이제 골목 나가기 전에 이제 교회 가는 길 있잖아요. 교회 쪽 중림교회인가 거기 그쪽 쪽에 이제 여인숙이 있나 봐요.
위쪽으로 올라가는 길.
그래서 거기도 한 20가구인가 있다고 하고, 그래서 중림동이 이제 제가 알기로는 좁은 방 중에서 제일 작은 규모의 좁은 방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그게.
커?
다 하면은 이제 거의 한 200가구, 300가구 그 정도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200가구?
그 아버님 말로는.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많이 큰 규모의 그 이제 좁은 방이라고 얘기를 들어가지고, 그래서 그 아버님 이제 말로는 이 간식 갖고 오면은 이제 많이 이제 부족하다고 여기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시면서 해서 좀 새롭게 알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 저는 어저께 광화문 지하도에 갔다가, 그, 광화문 다른 공원에 가니까네, 지난 겨울에 봤던 무님 만나가지고 대화도 뭐 해봤는데, 그분의 말에 따르면, 마가 공동체 알아요? 마가 공동체요?
마가 공동체, 마가다락방 그쪽에서 운영하는 이야기 있는 건가? 마가 공동체는 잘 모르겠네.
아, 천주교를 하더라고, 천주교.
천주교회? 아, 천주교 쪽으로?
예, 예. 거기 들어가지고 겨울 났다 하더라고. 겨울 났다 하더라고.
그 위치가 어디래요?
뭐,
마가 말씀 안 해주고.
어른들 자기도 모른대.
어, 저희가 다 때문에.
<laughs> 집에 걸리가 잘 모른대.
아,
그 안에는 있잖아. 치매 만난 걸,
형제들이요?
어,
아, 그때 뭐 하러 오시라고?
뭐, 와가지고 봐주는 공동체 가면 이러더라고, 자기가.
그러니까는 뭐, 부양할 사람들이 없는 공동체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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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가 왜 해놓았나 <laughs> 물어보니까, 에, 공동체 답하고 나왔대. 그래. 그렇지.
음.
처음에는, 조계사 가니까는, 거기도 사람도 없어가지고, 광화문 쪽으로 왔다 보이더라고.
그럼 계속 있기는 있을 수가 있는데, 그냥 본인이 답답해서 나오신 거예요?
예, 예, 예.
겨울 동안은 있는 데는 아닌다고 생각합니다.
아, 아니, 아니. 어, 이, 그, 좁게 입고 있더라고, 좁게.
거기를 좀 크게,
좁게, 마가 공동체를 했더라고. 예, 그래, 내가 팀에 있는 거 몰라 하니까네. 예, 그, 연세가 얼마 됐는가 물어봤지, 내가.
음, 음.
어, 어디 오대라 하라고, 어디 오대. 예, 자기 나이도 모르는 것 같아, 지금만 놔도. 그분이 75이니 그래. 그래가, 그분 보니까 딱 하기도 하고, 그렇더라고. 공동체 가는가 물어보면, 밖에서 지내겠다 하더라고요.
나를
어, 날씨가 풀려가지고.
저는 어제 서소문 고가를 저희가 항상 제일 먼저 가는데 그 서소문 고가에 그 뭐지, 고물을 거기에 모아가지고 이제 그걸로 이제 그 항상 고물을 팔아서 이제 그 돈을 항상 그 기부하시는 아버님이 계세요. 뭐 생활도 하시고 남는 어려운 분들에게 더 기부하시는 분들이 어르신이 계신데 그 이양식 아버님이라고 있어요. 근데 그 아버님을 저희가 한 몇 주 동안 못 보다가 어제 이제 고가 가기 넘어가기 직전에 아버님이 거기서 쉬고 있어가지고 정말 오랜만에 만났어요. 근데 이제 그 아버님이 거의 한 세 달, 두세 달 정도 넘었을 거예요. 그 고가 밑에가 저번에 한번 그 뭐라고 해야지, 공사 스티커? 이런 게 이제 뭐 물건 치우라는 스티커 있잖아요. 그런 게 딱 다 붙어 있었어요. 빨간 딱지라고 하죠. 그런 게 다 붙어 있었는데 그 붙어 있고 나서 아버님이 두세 달 전부터 매주 매주 만날 때마다 그 고물들을 옮길 장소를 찾는다고 찾아본다고 항상 돌아다니셨거든요. 근데 어제 이제 오랜만에 만나서 한 3주 만에 만나가지고 아버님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물어보니까 아직까지도 그 자리를 장소를 찾고 계시더라고요. 정말 그게 장소 찾기가 좀 힘든가 봐요.
음,
네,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거 공사 이제 언제 하냐고 물어보니까 이제 정확한 날짜는 기억 안 나는데 이번 달 말쯤에 이제 할 것 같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딱 그걸 듣자마자 아버님 고물 이거 다 어디다 치울까 이 걱정보다는 그 아버님하고 얘기하는 와중에 거기 계시는 분들 있잖아요. 항상 그 용팔의 아버님이나 아니면 그 할머니 분이나 아니면 그 밑에 계신 분들이나 해서 그분들이 먼저 되게 걱정이 되더라고요.
음, 어머니.
항상 그 자리에만 있었는데 그리고 그 몇 년 동안 있었는데 이제 막상 딴 데 가려면 새로운 자리를 찾거나 아니면 그런 걸 해야 되는데 뭐 몸도 불편하실 거고 항상 그 자리에만 계시니까 뭐 어딜 가야 될지 모르실 거니까 되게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뭐지 나라에서 하는 거니까 아마 그분들한테도 좀 그 지원을 해줄 수 있는 그런 팀들이 와서 좀 도와주지 않을까 하는 약간 기대도 약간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분들을 억지로 쫓아내진 않을 거잖아요. 만약에 공사를 시작한다고 하면. 그래가지고 이제 좀 중간중간 그 아버님하고, 영식 아버님하고 이제 소통하면서 어떻게 돼가는지 좀 이제 좀 저희도 궁금하기도 하고, 혹시라도 그분들이 뭐 나라에서 크게 뭐 도와주거나 이런 게 아니라면 저희가 그러니까 뭐 아시잖아요. 다들 거기 계시는 두 분은 항상 우리가 도움의 손길을 해도 무조건 거기만 계신다고 하고 말도 아예 한마디도 안 하시는 할머니니까. 근데 이제 사정을 얘기를 하면 그래도 좀 이제는 마음을 좀 여실 때가 되지 않았나. 이제 그런 마음도 이제 있어가지고 이제 다음 주부터 가서 이제 공사 이제 여기 하면 여기서 이제 나가셔야 된다고 하는데 뭐 어디서 뭐 얘기 나온 게 있냐, 들으신 거 있냐, 가실 데 있냐 이렇게 물어보면서 정말 그 할머니하고도 아버님하고도 좀 더 자세한 소통 그런 거를 좀 해봐야겠다고 생각한 한 주였던 것 같아요.
요즘에 저희가 지금 그 남대문 복음방을 지금 그 윗동네로 간 지 한 3주 정도 됐는데 갈 때마다 항상 거기 그 돌아가는 어떻게 거기가 지금 돌아가고 운영이 된다는 소식을 매주 듣는 것 같아요. 어제도 가가지고 그 거기 사시는 분들 어제는 예전에 우리가 처음 하던 그 사역지를 그 건물을 가가지고 했는데 예, 그 어저께 거기 계시는 분들이 하는 말이 들어오는 사람, 이제는 거기는 새로 입주하는 사람은 아예 없대요.
어디?
못 들어온대요.
받아들이질 않겠지?
예, 그리고 나가는 사람은 있어도, 그러니까 들어온 사람은 없는 거예요. 그리고 한 층에 살다가 만약에 뭐 한두 명이 남으면은 그 사람들을 방을 다른 방으로 옮겨가지고 아예 거기를 차단시켜버리고 몰아버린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 거기는 아예 이제 비워버리고 그 층을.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보면은 비어있는 방도 많고 사시는 분들이 한 층에 많아봤자 한 6명 사시고 어떨 때는 뭐 3명도 사시고 그러면서 다 열쇠로 거기 잠궈 있고 뭐 어디 외출하신 분들 이런 거 빼고 보면은 총 인원이 많아봤자 진짜 많아봤자 한 120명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요.
전체가.
예, 전체가 다 거기 근처에 사시는 그러니까 폐쇄된 데도 있고 그러니까 그리고 예전에 우리가 그 기존에 그 저기 그 반지하 있잖아요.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조금 내려가가지고 이렇게 돌아가던데 거기 문이 닫혀 있더라고요.
음,
근데 그 아버님 말로는 거기에 아직 사람이 산다고 그러는데 그 더운 날씨에 그 문을 갖다가 철문을 한 번도 예전에 닫은 적이 없거든요. 근데 거기 문이 닫혀 있는 거 보니까 그 아버님이 어저께 술을 한 잔 드시고 말씀을 하셔서 그런지 몰라도 저희가 보기에는 안 사는 것 같아요. 아예. 그리고 들어가는데도 거기 그러니까 빈 방들이 많아요. 그리고 기존에 지금 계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입주 이제 거기가 이제 그 임대주택이 세워지면은 입주를 하시려고 거기 이제 한 5년 이상 된 분도 글로 입주를 하실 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거기 꽤 오래 사신 분들은 몇 년 동안 사신 분들은 입주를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어저께 가가지고 그 아버님도 어디서 왔냐고 그래가지고 어저께 대표님이 예전에 우리 코로나 전에 여기 했는데 그러니까 한 4년 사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면 저희가 내가 알 텐데 그러더라고요. 예전에 아버님이 간식 드리고 기도해드리고 매주 수요일날 왔었다고 아버님이 기억을 못 하시는 것 뿐이야. 그러니까 나중에 그러시다. 이 기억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래서 진짜 기억이 나시는지 몰라도 거기 오래되신 분들은 아마 기억을 하게 되면 하실 거예요. 이제 뭐 한 3년 정도밖에는 안 돼. 우리가 3년 정도? 3년 전에 사역을 그때 맨날 수요일날 갔거든요. 지금처럼 뭐 똑같이 대화하고 기도하고 사역을 했으니까. 네, 뭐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도 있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잘 생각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안 날 수도 있고요. 근데 아무튼간 요즘에는 조금만 가가지고 거기에 대한 이렇게 소식들을 매주 조금씩 조금씩 듣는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 지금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3주 동안 가면서 보면은 아파가지고 큰 수술을 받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저께도 그 한 아버님 했는데 무슨 그 뭐지 저 그 수술을 갖다가 뭐 저 다 수술을 받고 담도암 2기여라서 이게 뭐 터졌대요, 안에서.
간 터졌다고?
그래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병원에 가가지고 수술을 7시간 받았다고 그러시더라고요. 7시간 받고 퇴원했는지 4월 뭐 며칠 날인가 퇴원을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퇴원한 지 이제 한 달 정도밖에 안 되신 것 같아요. 근데 뭐 항생제를 지금 약을 먹고 있다고 그래도 몸에 열이 많이 나가지고 근데 전혀 보기에는 아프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도 뭐 이렇게 약을 드신다고 그러시는데 하여튼 말씀하시는 거랑 행동한 거 보면 그냥 건강한 분 같은데 아무튼 겉모습만 봐서는 그러니까 저희가 모르겠더라고요. 그 얘기를 직접 안 해주시면. 그리고 그 어저께 그 제가 사역 얘기했었던 그 선교사 예전에 했던 그분도 교통사고 당하고 이 뇌수술을 두 번이나 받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선교사의 꿈을 아직까지 꾸고 계시더라고요. 기도를 하신다고. 그 매주 이렇게 갈 때마다 진짜 큰 수술을 받으신 분들을 몇 분씩 뵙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지금 거기는 와, 그래가지고 항상 가면은 와, 놀래요, 놀래 그냥. 그러니까 그렇게 큰 수술을 받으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다른 종교만 가도. 근데 거기는 매주 갈 때마다 그렇게 한 번씩 뵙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거기 이제 또 외출하신 분들은 저희가 뵐 수가 없으니까 그 그 뭐지, 열쇠로 잠겨 있는 데가 이게 빈 방인지 아니면은 사람이 사는 방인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매주 가는데 다 거진 뭐 빈 방은 열쇠로 잠겨져 있으니까 사람 못 들어가게끔. 그래서 어디에 사람이 사는지 아버님들이 얘기를 해주시는데 정확히 몰라요. 뭐 외출했다고 그러는데 문 다 잠겨 있는데 뭐 6명이 사신다고 그러는데 진짜 6명이 사는지 만나 뵙는 분은 3명밖에 없는데 6명이 사신대요. 그러니까 한 층에 많이 사시는 데는 많이 사시고 없는 데는 이제 거진 이제 한 3명 많아봤자 그리고 이제 그 한 명 정도 이렇게 그 층에 남는다 그러면 방을 옮기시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옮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어저께 그 예전에 가던데 그 위에 갔는데 와, 문들이 하얘가지고 새로 다 단장을 한 것 같더라고요. 거기가 제일 깨끗해 보이더라고요. 그거 보니까 외부인 출입 금지라고 <laughs> 써 있더라고요. 그런데 문들이 다 하얀색으로 이런 색으로 돼가지고 깨끗한데 거기는 그 저 보수공사를 조금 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거기 사시는 분들이죠. 그리고 예전에 그 지하에 있던 그 옆에 반지하에 있던 그 옆에를 갔는데 거기는 반대로 너무 지저분한 거예요. 막 진짜 파리 똥파리가 막 날아다니고 와 진짜 최고로 갔던 중에 제일 안 좋았던 것 같아요. 냄새도 많이 나고 뭐 진짜로 그 뭐지 완전 완전 60년대 막 그런데 그런 거를 보는 것 같았어요. 막 안에 들어가니까 너무 조금 지저분하다, 너무 다른 데에 비해서 지저분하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네, 다음 주부터는 이제 그 서광 형님이랑 같이 이제 해가지고 한태형제님이랑 해서 같이 가서 할 건데 이게 이제 나눠져서 하다 보면은 한 건물은 2주마다 한 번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가게 될 것 같아요. 건물 하나씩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그 우리 처음에 갔던 그 뒤에 거기가 그래도 꽤 많이 파는 것 같아요. 그때 거기 가가지고 간식이 내려오니까 한 개인가 두 개 남았댔거든요. 이쪽, 그러니까 끝쪽에 거기 많이 사시는 것 같아요. 그쪽으로. 그래서 그 기존에 찾아뵀던 분들을 다시 한번 좀 찾아뵙고, 그리고 대표님이 그 시장에 걸려서 그 병원, 에, 췌장암 그분을 뵐라 그랬는데 어저께 가니까 문은 열려 있는데 오신 것 같아요. 근데 어디 잠깐 외출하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분을 뵈지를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어저께 그 옆에 만화, 그, 저, 아니, 그 무협지 보시는 그 아버님을 뵀는데, 그래서 성경책 좀 보시라고 그러니까 그 아버님이 하시는 말씀이 성경책을 봐도 뜻을 모르니까, 그러니까 재미가 없으신가 봐요.
뜻을 모르니까 이게 뭐냐면 뭐 다른 무협지 같은 거는 뜻이 막 이렇게 하면서 설명이 나오는데 성경은 이렇게 보니까 그렇다고 뭐 그 아버님이 유튜브를 보면서 그렇게 배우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어저께 그 대표님이 천로역정이라는 책을 갖다 드리기로 해가지고 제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하니까 아, 그거 재밌을 것 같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다음 주에는 거기 가가지고 그 아버님을 뵙고 이제 그거 갖다 드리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는 이제 나눠져서 두 팀이 되니까 나눠져서 이렇게 사역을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고, 그리고 진짜 거기 계시는 분들은 진짜 아프고, 근데 다들 교회를 다니세요. 물어보면은. 거지 안 믿는 분은 열 중에 한 명꼴인 것 같아요, 거지.
오, 농담인데, 농담.
예. 예, 다들 교회 다니시고, 근데 다니시는 교회가 다 틀려요. <laughs> 여기 그 온율교회 그 후암동에 있는데 거길 다니시는 분도 있고, 다른 데 다니시는 분도 있고, 뭐, 하여튼 그래도 다들 조금씩의 믿음은 다들 갖고 계시더라고요. 예, 기도도 잘 받고, 예, 그래서 거기 이제 뭐 언제까지 저희가 이제 거기 사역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또 차차 알아가면서 이제 더 많이 이제 대화를 나누면서 친해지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후암동 그래서 이제 황성호 형제님은 3주 만에 다시 뵀어요. 그러니까 매번 수요일날 가면은 2층으로 올라가고 매번 들려서 이제 방에 계신지 이제 확인을 해봤었는데 계속 한참 동안 안 보이다가 어제는 매번 올라가는 계단 말고 다른 쪽으로 한번 올라가 봤어요. 왜냐면 거기가 연결이 되는 구여갖고 방향하고 올라갔는데 올라가서 노크를 하니까 마침 계셔가지고 항상 가면은 방에 약이 한가득이었어요. 몸이 안 좋으셔 지병 있고 하셔가지고. 근데 어제 보니까 이발도 하시는지 말끔해지시고 했는데 어제 이제 제가 이제 찾아가기 전에 외출을 하고 오셔갖고 했는데 날씨가 좋아서 좀 활동할 수 있으셔갖고 외출을 하셨는데 몸이 아프고 저기 한데 이제 그게 이제 계속 반복이 되니까 활동하시려고 그러는지 술 한잔 하고 오셔갖고 방에서 쉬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약도 많이 드시고 이제 힘들고 하시는데 그분께서 이제 마음에 이제 조금은 좀 지내실 때 해갖고 몸도 안 좋고 걱정이 되셔갖고 소리 좀 멀리 하시면 나았지 않을까 싶은데 그걸 위해 이제 기도를 드리고 그 아래층에 있는 한 어르신을 뵙고 했는데 이제 커피를 이제 드시려고 커피에 물을 올리셔갖고 이제 하려고 이제 기다리는 찰나에 이제 저를 만나갖고 이제 제가 그 아버님 성함을 알고 했어야 되는데 아직 몰라가지고 이제 다음에 가서 이제 알려고 하는데 그 아버님 이제 할아버님이죠. 연세도 많고 하시는데 어르신을 위해서 이제 기도를 드리고 제가 먼저 눈을 떴어요. 그런데도 보통 이제 사역을 하면서 다는 아니지만 그렇게 해갖고 그 분을 위해서 이제 기도를 드리니까 연세도 있고 하신데도 무릎 꿇고 두 손 모아서 이제 기도를 받는 모습을 보고 어제 어제도 뵙고 이제 참 은혜로운 하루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12번 출구 있는 쪽에 이제 또 날이 이제 좀 많이 따뜻해지고 저기 하니까 곳곳에 이제 거리분들이 좀 눈에 많이 띄더라고요. 그런 걸 생각하면서 이제 계속 이제 꾸준히 계실지는 모르겠는데 계속 수량 맞춰갖고 이제 거리분들도 이제 좀 더 이제 만나면서 이제 섬기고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 합니다.
어제가 근로자의 날이어서 직장인들이 출근을 안 했기 때문에 수원성 분위기를 느껴보니까 정말 다르더라고요. 많이 달라. 사실 그래서 그 직장인들이 있을 때는 시끄럽고 사람 복잡하게 하고 막 이런 느낌이 되게 많았는데 어제는 문득 그 사람들이 없다 보니까 수원성 자체가 굉장히 뭔가 다운되어 있는 듯한, 그냥 되게 무겁다는 느낌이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분들만 여기 이렇게 계시면 조용하기는 정말 조용해요. 조용하긴 한데 왠지 그냥 제가 느끼는 그 느낌은 동네가 아픈 동네 같아요. 가라앉고 뭔가 분위기도 침울해 보이고 그래서 어, 아, 이게 조금은 그분들도 뭔가 이렇게 어쨌든 그런 젊은 사람들을 보면 뭔가 기분이 조금 바뀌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했었거든요, 저는.
이게 굳이 이렇게 그 젊은 사람들 나오고 막 이러는 게 나쁜 영향만 있는 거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어제 사역에서 적었던 그 텐트, 유일하게 그 조금 어린이 공원 앞에 있는 텐트, 그러니까 그 사연을 일일이 다 적을 수는 없었지만, 대화를 나누면서 느꼈던 거는 다른 남들보다도 가족한테 느낀 그런 배신감이죠. 그러니까는 그분이 정말 열심히 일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열심히 일을 했는데 어떤 일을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일을 하시다가 다치셔서 이제 일을 못하는 상황이 됐는데, 현재 보상금으로 그 당시, 그러니까 지금부터 15년 전에 보상금으로 받았던 게 3억 5천만 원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게 받으니까 가족분들, 그러니까는 뭐 부모님은 돌아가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형제 자매들이 온갖 수를 다 써서 자기 돈을 다 뺏어갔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한편으로 보면 왜 지키지 못하고 라는 생각을 하겠지만, 그거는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좋은 마음으로 가족들이 힘들다고 하니, 근데 이제 그 상황 속에서 그 자기 가정을 지키지 못한 거죠. 그러니까는 사실 와이프들은 형제 자매도 좋지만 자기 가정이 일단은 살아야 되잖아요. 딸도 있고 그랬었는데 그 형제 자매들한테 그렇게 해서 이제 다 뺏기다 보니까 와이프랑도 이혼을 하게 되고, 홧김에 이 형제가 이제 집을 나왔는데 그 나온 과정에서 딸을 건사할 수 있는 분이 아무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와이프가 데리고 간 것도 아니고 그냥 집에 버려두고 이 형제분은 나오고, 그래서 그 어린 딸이 지금 어떻게 지내는지 모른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는 거기에 대한 죄책감, 그러니까 그 죄책감이 가족들에 대한 분노로 또 다 바뀌었어요. 그래서 참, 우리가 그냥 남들한테 당하는 것도 굉장히 화가 나고 억울한 부분이 많은데 가족들한테 그렇게 당하다 보니까 이분은 사람들에 대한 마음이 정말 철저하게 닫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는 누구도 믿지 않고 어느 누구도 신뢰하지 않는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 보면서 조금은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사역에서 적었듯이 그분이 팔찌 비슷한 거 차고 있어요. 그래서 밖에 계시면서도 저런 거 하고 있네. 근데 밑에 뭐가 딸랑거려.
보니까 거기는 조그만 십자가가 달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난 처음에 카톨릭인 줄 알았어요. 묵주 많이 하니까. 그래서 카톨릭인 줄 알고 혹시 교회를 좀 다니시냐 그랬더니 자기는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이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반가운 마음에 지금도 교회를 가시냐고 했더니 자기 처지도 있고 처음에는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사실은 누구나 갖는 생각이겠지만 하나님도 그렇고 예수님도 그렇고 원망이 굉장히 많았다고 그러더라고요. 본인 처지를 따져보면 왜 나한테 이런 일이? 근데 이제 지금은 그런 마음은 많이 좀 누그러진 것 같고, 그래서 교회를 나갈 마음이 있냐 그랬더니 가끔 가다가 생각이 나기는 하는데 지금 본인이 이렇게 지내고 있다 보니 교회에 갈 엄두를 못 낸다 그래서 이제 그 프레이포유교회를 얘기했더니 생각을 한번 해보겠다. 근데 이제 아직도 완전히 거기에 대한 마음이 풀리거나 이런 건 아니었던 것 같기는 해요. 말씀하시는 것도 보면. 조금은 기도로 그분이 조금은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기를 해서 같이 기도 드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그분 얘기가 자기가 어느 순간까지 거기서 지냈다는 이제 그 전에 있던 텐트가 이제 자리가 잠깐 옮겨져서 저는 이제 그쪽에서 뭔가 얘기가 들어와서 옮긴 줄 알았더니 그건 아니었고 이제 햇빛이 비치니까 좀 그늘을 찾아서 오신 것 같고, 그래서 그분이 치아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당분간은 저는 이제 그 죽을 여러분들 갖다 드렸지만 그 형제님처럼 기뻐하고 좋아하시는 분은 처음 뵀던 것 같아요. 되게 감사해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너무 고맙다고, 사실은 갖다 주고 자기가 먹을 수 있는 건 라면, 그러니까는 이제 잇몸으로 이렇게 해서 먹을 수 있는. 그래서 지난주에 이제 간식을 드렸더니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그리고 우리 간식 중에서 드실 만한 거 한번 골라보세요. 그랬더니 커피랑 계란만 빼더라고요. 그래서 나머지는 다 안 돼요. 그랬더니 자기는 당이 좀 있어서 그래서 커피도 그 커피만 조금 하고 그 뒤에 있는 부분은 잘 못 먹는다고 그러더라고요. 믹스를 했다고. 그래서 그분한테는 당분간 죽을 좀 전해드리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그리고 이제 성인 사장님이 말씀하셨다시피 그 두턱 공원에서 소통 어린이 공원까지 가는 그 길, 거기 이제 날이 풀리다 보니까 누워서 주무시는 분들이 한 분, 두 분 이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방으로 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그 찾아뵙는 분들, 그리고 만나는 분들을 제외하면 거리로 조금 나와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제.